삼각형의 내접원의 응용 공부해 보겠습니다. 자, 점 I가 삼각형 에이비씨의 내심이면요. 이때 선분 에이디와 에이에프, 선분 에이디와 에이에프, 선분 비디와 비이, 그 다음에 선분 씨이와 선분 씨에프의 길이가 각각 같다고 합니다. 한번 증명을 해볼까요? 자, 여기에서 점 I가 내심이잖아요. 내심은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니까 이 각과 이 각의 크기가 같을 거고, 이 각과 이 각의 크기가 같을 거고, 이 각과 이 각의 크기가 같을 거예요. 자, 얘도 너무 색칠된 것처럼 보이니까 도로 하트로 바꿀까요? 뿅뿅. 자, 두 각의 크기가 각각 같습니다. 그리고 나서 이 삼각형을 살펴보면 어때요? 그렇죠. 직각이고 빗변의 길이 같고 나머지 한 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무슨 합동? 알에이치에이 합동. 그 다음 여기도 마찬가지죠. 둘 다 직각, 빗변의 길이 같고 한 각의 크기 같으니까 얘도 알에이치에이 합동. 그 다음 이 삼각형 두 개도 마찬가지죠. 직각, 빗변의 길이 공통으로 같고 나머지 한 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얘네도 알에이치에이 합동이에요. 이 삼각형들이 다 합동인 게 뭐가 중요하다고요? 그렇죠. 대응변, 대응각 크기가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변의 길이도 같으니까 얘가 X면 여기도 뭐요? X. 여기가 Y면 이 변의 길이도 Y. 얘가 G면 여기도 변의 길이가 G. 이렇게 돼요. 자, 그러니까 이 변과 이 변, 이 변과 이 변, 이 변과 이 변의 길이가 각각 같게 됩니다. 자, 이건 어떻게도 얘기할 수 있냐면요. 원 밖의 한 점에서 거기에다가 접선을 그어요. 그래서 그 접선의 길이가 어떻다고요? 같다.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. 원 밖의 한 점에서 원의 그은 두 접선의 길이가 같다. 원 밖의 한 점에서 원의 그은 두 접선의 길이가 같다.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습니다. 자, 기억하세요. 점 I가 삼각형 에이비씨의 내심일 때 여러분은 내접원의 반지름의 길이 알잖아요. 그럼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. 이때까지 우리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의 길이와 높이가 있어야 구할 수 있었잖아요. 자, 이제는 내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이용해서 삼각형의 넓이 한번 구해볼게요. 먼저 내심에서 각 꼭지점까지를 이렇게 연결해 줍니다. 자, 그러면 삼각형 세 개가 만들어지죠. 그리고 각 삼각형에서 각 변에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려줘요.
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리고 보면 얘가 내접원의 반지름이랑 길이가 같은 거 우리 알 수 있죠. 그리고 나서 각 삼각형을 살펴봅시다. 삼각형 아이에이비 넓이 구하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? 그렇죠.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이분의 일 엑스알 이렇게 되겠죠. 그 다음에 얘는요. 밑변의 길이가 와이잖아요. 그러니까 삼각형 아이비씨 넓이 구하면 이분의 일 밑변 높이 이분의 일 와이알 이렇게 되는 거 알 수 있어요. 삼각형 아이씨에이에서도 살펴보면 어때요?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니까 얘도 넓이가 이분의 일 지알 이렇게 되는 거 알 수 있죠. 그래서 모두 더하면 이분의 일 알 공통으로 들어있으니까 이분의 일 알로 묶어주면 x 더하기 y 더하기 z 이렇게 되겠죠. 그럼 얘가 뭔데요? 이분의 일 알은 내접원 반지름. 그 다음 여기에서 x 더하기 y 더하기 z 뭐예요?
그렇죠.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.
그래서 삼각형 넓이를 구하고 싶으면 내접원 반지름 길이, 그 다음에 삼각형 둘레의 길이 이렇게 두 값을 알면 나머지 값을 알 수 있어요. 다시 한글로 적어볼까요? 뭐라고요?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하려면 이분의 일에 무엇을 곱해요? 그렇죠. 내접원 반지름. 그 다음에 뭐요? 삼각형 둘레의 길이. 자, 삼각형 둘레의 길이와 내접원 반지름 알면 삼각형의 넓이 구할 수 있습니다. 오른쪽 그림에서 점 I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내심이고 세점 디이에프는 내접원의 접점일 때 다음 네모 안에 알맞은 것을 써놓으시오. 자, 우리 뭐 배웠죠? 자, 여기 내접원이 있어요. 원의 한 점, 바깥의 한 점에서 원에 그은 두 접선의 길이는 어때요? 같죠? 그래서 선분 에이디와 선분 에이에프 길이 같습니다. 그 다음에요. 원 밖의 한 점에서 얘네가 접점이잖아요. 그러니까 접선을 그어서 접점이 생긴 거예요. 그죠? 그래서 원 밖의 한 점에서 그은 접선의 길이는 어때요? 그렇죠. 원에 그은 두 접선의 길이는 같다. 이렇게 됐어요. 원 밖의 한 점에서 원에 그은 두 접선의 길이는 같다. 자, 머릿속에 쏙 하고 집어넣었죠. 그러니까 선분 씨이의 길이와 선분 씨에프의 길이도 같게 됩니다.
그래서 삼각형 에이비씨의 둘레의 길이 생각해 볼게요. 자, 그러면 요 길이 더하기, 요 길이 더하기, 요 길이 더한 다음에 몇 배 해주면 되겠어요? 그렇죠. 두 배 해주면 되겠죠.
이 번 오른쪽 그림에서 점 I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내심이다. 선분 에이비는 팔 센티미터, 선분 비씨는 십 센티미터, 선분 씨에이는 십이 센티미터이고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가 육십 제곱센티미터일 때 다음 네모 안에 알맞은 것을 써넣으시오.
자, 선분 아이에이비. 자, 여기 삼각형 넓이 구하려면 높이 찾아야 되니까 여기에서 수선의 발을 이렇게 딱 하고 내려야 되죠. 여기에서도 수선의 발 내려줘야 되죠. 그런데 수선의 발 내리면 얘 반지름으로 수직으로 이렇게 만나죠. 자, 그래서 자, 이분의 일 곱하기 팔. 그 다음에 얘는 수선의 발 내렸는데 얘가 누구랑 같아요? 그렇죠. 반지름이랑 같거든요. 자, 그래서 약분하면 사 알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삼각형 아이비씨에서는요. 넓이 구하려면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이렇게 해야 되죠. 얘 약분하면 얼마? 오 알 이렇게 돼요. 자, 삼각형 아이씨에이에서는요. 자, 얘도 뭐랑 똑같아요? 반지름이랑 길이 같죠? 그래서 이분의 일 곱하기 십이 곱하기 반지름. 자, 약분하면 육 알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삼각형, 세 삼각형의 넓이를 모두 합해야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가 되잖아요. 자, 그래서 얘를 다 합했어요. 그러면 십오 알 이렇게 되죠? 얘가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 육십이라고 했습니다.
자, 양변을 십오로 나누면
반지름 R의 길이는 사 센티미터가 되는 걸 알 수 있죠. R의 값은 사입니다.